자, 지수 부등식 풀이입니다. 여러분 다 풀고 오셨죠? 제가 믿습니다. 자, 부등식은 부등호가 있기 때문에 가끔 헷갈릴 때가 있죠? 저도 이제 학창시절에 부등호의 방향 때문에 피를 본 적이 몇 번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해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만 생각하자고요. 부등식하고 방정식하고 다른 점은 부등호인데, 자, 수의 영역이 달라질 때, 한마디로 마이너스를 달아줄 때, 곱하거나 나누기 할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이것만 이제 주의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것만. 자, 갑시다. 자, 2의 2의 x승, 2의 x-1승인데, 자, 어떤다고? a가 1보다 클 때는 지수끼리 영역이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뀐다고. 그래서 바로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 왔어요. 여기 어떻게 풉니까? 3분의 1의 제곱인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너무 잘 알아요. 그쵸? 그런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혼동이 오거나 아니면 시험 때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얘가 0과 1 사이일 때는 헷갈리시니까 얘를 1 이상인 걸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3의 마이너스 1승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얘 이렇게 바꿔줄게요. 4x 플러스 6 이렇게 분배 법칙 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3의 마이너스 1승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짠, 이렇게. 그러면 3에 마이너스 붙여서 전개를 할게요. 3의 마이너스 x승 이렇게 됐습니다. 자, 밑이 1보다 클 때는 지수 방향 어쩐다? 그대로이다. 이렇게 항상 바꿔서 생각을 하시면 좀 더 실수를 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혹은 저는 또 이런 데서도 또 헷갈려서 이제 부등호 방향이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큰 녀석을 보내요. 그러면 자, 플러스 4x가 되니까 우변은 3x가 되고 마이너스 6이 되는 거죠. 그럼 양수를 곱하니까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뀝니다. 그래서 또 덜 혼동이 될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답은 똑같죠? 저는 이제 저만의 방식으로 실수를 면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방식을 이용해서 되도록이면 실수를 줄이도록 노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연습에서 그런 노력을 해주셔야 실전, 이제 시험에 가서는 여러분들이 그렇죠. 그 중에 하나라도 덜 실수합니다.
자, 여기 부등식을 푸시오. 딱 보니까 얘가 2의 2승의 x네요. 그리고 여기도 2의 x가 있습니다. 2의 2의 x승. 2의 2의 x승이 아니라 어떻게 했죠? 2의 2x승 이렇게 읽어야 되겠죠? 자, 얘는 풀어주셔야겠죠? 어떻게 풀어줍니까? 2의 1승으로 풀어주셔야 다시 한번 얘가 합쳐져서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의 x승이 공통으로 여러 번 있기 때문에 t로 치환을 해주시면서 t는 양수다라는 것을 세트로 항상 몰고 가셔야 됩니다. 이게 나중에는 정말 이걸 빼먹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항상 우리 연습을 실전처럼 연습할 때 세트로 이제 기억을 해두자. 세트로 사용하자. 자, t의 제곱 마이너스 3t 2가 있는데 6t라 해야죠. 그쵸? 여기 2랑 3이랑 같이 세트로 이렇게 해주셔야죠. 에잉? 웬 빨간색 갑자기? 눈 아프게. 자, 8, 2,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인수분해 해주시면 자, 0보다 큰 범위이기 때문에 t는 바깥 범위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 t가 0보다 큰 범위만 인정해주기 때문에 얘는 빼고 자, 8 초과인 것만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t는 어떤 거였죠? 제가 만들어낸 문자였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원상복귀 시켜주셔야 됩니다. 자, 이 녀석은 2의 3승이니까요. 2의 3승이니까 a가 1보다 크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은 전혀 변함이 없다. 그래서 x는 3보다 크다. 이렇게 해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3분의 1의 제곱에 x 있으니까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도 x고 곱하기 3분의 1의 마이너스 1 이렇게 분리를 시켜줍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 여러분 처음에는 그렇게 천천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3분의 1의 x승이 여러 번 보이는 걸 보니까 우리가 이 녀석을 t로 치환을 해주면서 t가 양수다라는 것까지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t로 치환했으니까 t의 제곱 마이너스 자, 4t가 되면서 얘는 다시 한번 역수란 뜻이죠? 곱하기 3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 4 곱하기 3 하니까 12t가 되겠죠? 자, 됐습니까? 됐어요. 자, 12t. 그러면 9, 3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면서 인수분해 되면서 자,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 녀석은 사이값이 되겠습니다. 3과 9 사이 사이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t가 양수다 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그대로 t의 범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t 누구였습니까? 3분의 1의 x승이네요. 3분의 1의 x승을 다시 데려와야겠죠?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 어떻게 하시자고요? 밑을 1보다 큰 걸로 이용하면 부등호 방향 전혀 변함없다. 이렇게 하자고요. 그래서 3인 거 그대로 냅두고 얘를 이제 바꿉시다. 3, 3, 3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마이너스 x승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긴 3의 1승이고요. 자, 밑이 양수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전혀 안 바뀌고 누구만 데려오면 된다? 여기 지수만 데려오면 된다. 지수만 데려오면 된다. 자, 여기다 할게요. 지수만 데려오면 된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x의 범위이기 때문에 x 마이너스 붙은 거를 마이너스 다 곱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정답은 마이너스 2 이상 마이너스 1 이하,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작은 것부터 쓰는 게 이제 예쁜 순서니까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안 헷갈리는 방법으로 여러분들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대표형 3번을 갈게요. 어느 금융상품에 A만원 투자했을 때 투자한 뒤 T년 후에 이익금은 어쩌고 저쩌고. 자, 이 금융상품에 200만 원을 투자했을 때, 자, A만 원을 단위까지 왜 이렇게 안 이쁘게. 자, A만 원 투자했을 때 이익금이 이렇게 된다. 자, 10,000원 다 10,000원이기 때문에 제가 만을 뺐습니다. 그러면 A에 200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A에 200을 넣어주시면 이게 이제 이익금인 거예요. A에 200을 넣어주시면 200 곱하기 2분의 3 그대로, 자, 그대로 대입을 해주시면 이게 675만 원이다. 근데 지금 단위들이 같습니다. 10,000원으로 다 단위들이 같기 때문에 제가 어차피 약분해주면 동그라미 4개는 사라지니까 일단 10,000원을 빼고 이제 제가 식을 세웠습니다. 자, 됐습니까? 되는 것은 했기 때문에 는 하고 방정식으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계산이에요. 200을 넘겨줍시다. 곱하기였으니까 나누기로 200 넘겨주시면 되겠죠?
자, 편하게 우리 5로 일단 약분을 하자고요. 약분할 게 보이면 무조건 기약분수로 해주셔야 돼요. 자, 5로 약분을 해봅시다. 1, 5, 17이니까 3, 25, 5. 여기에 5로 약분하니까 40이죠? 아이고, 또 5의 배수네요. 자, 5로 약분합시다. 여긴 8이죠? 또 5로 약분합시다. 5, 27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봤더니 얘가 2분의 3의 전체 세제곱인 건 여러분들이 쉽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3의 세제곱, 2의 3제곱. 자, 그러면 이 두 녀석만 이제 비교해 주시면 되겠죠? 근데 어떻습니까? 밑이 같네요. 그래서 지수끼리만 비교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로 t는 12. 자, t가 뭐였습니까? 몇 년 후 그랬으니까 12년 후라고 써주시면 서술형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대부분의 서술형은 수능에도 한 번씩 나오지만 중요한 거는 그 식 그대로 이용해서 푸는 것이 많기 때문에 너무 글이 많다고 해서 두려워할 필요도 없어요. 시킨 대로 그대로 대입만 해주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저와 같이는 이제 로그 함수에서 만나도록 합시다.